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친구들의 땀과 눈물로 민주주의를 외쳤던 그 시절, 부산의 하늘은 높고 아름다웠다. 뒤늦은 나이에 군생활을 마치고 다시 돌아온 대학에서 이성권은 늙은 총학생회장이 되었다. 어쩌면 데모만 하다 끝냈을지도 모르는 대학 4년. 총학생회장을 하면서 해법을 기획하고 대안을 찾는 합리적 정치의 매력을 느꼈다. 그리고 시작된 현실 정치에 참여. 국회의원 비서관 생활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 그러나 언제부턴가 왠지 모를 허전함이 밀려왔다. 떠나고 싶었다.
걱정하던 말 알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직장을 버리고 전세보증금을 빼서 일본으로 떠나는 길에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지만 단 한 사람, 아내가 그를 지지해 주었다. 4개월 만에 16kg이 빠질 정도의 강행군. 일본말도 할 줄 모르던 33살 늙은 학생은 일본 학생들과 똑같이 경쟁해서 와세다 대학원에 들어갔다. 낮에는 국제정치학 공부를 하고 밤에는 일본 국회에서 일하며 국제정치의 현실을 눈으로 보았다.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고서 저 하늘을
국회의원 공천을 신청하고 사상 유례 없이 공정한 경쟁이 있었다. 그리고 제17대 국회의원 남자 최연소 당선. 당선되던 날 이성권은 힘든 길을 함께 걸어준 운동원들의 목에 대신 꽃다발을 걸어주었다.
270여 개의 NGO가 선정한 국정감사 우수의원, 국회 사무처가 선정한 최우수 입법의원, 17대 부산지역 국회의원 중 최다 법안 발의. 2008년 국회의원 재선을 앞두고 이성권은 공천 탈락의 아픔을 겪었다. 그것은 아픔이었다. 수치심과 분노와 배신감이 밀려왔다. 하지만 승복했다. 이성권은 말했다. 항상 처음처럼 기교보다는 우직함으로, 아부보다는 정직함으로 살겠습니다. 저의 뜨거운 피는 저를 실의에 빠지게 하거나 안일한 만족이나 허위의 길로 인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욱 당당한 이성권이 되어 반드시 돌아오겠습니다. 이성권은 또다시 새로운 꿈을 꾼다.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국민과 정부, 지도자와 대중, 유권자와 공직자의 소통. 심장의 박동소리를 함께 나누고 거친 숨소리를 함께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어려운 길을 함께 걸어준 사람들. 그들의 손을 잡고 더 나은 세상, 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고 싶다. 사람과 사람, 인간과 인간의 마주 잡은 손. 그 따뜻함이 이성권의 정치 열정이다.